암버럭이 아니고 이거는 력이에요, 력. 예. 이 력을 어떻게 쓰냐면요, 이렇게 쓰거든요. 이렇게 쓴다고. 자갈력자입니다. 력. 럭이 아니고 력이라. 암버럭 시공시 주의사항이 뭐냐? 주의사항이 여러분들 암버럭 시공 주의사항은요, 공, 채, 다, 마, 암, 외, 기, 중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이거 뭐냐면요, 공극은 돌 부스러기로 채운다. 최대 입경은 얼마짜리 쓴다고요? <clears throat> 최대 입경 얼마짜리 써요? 암버럭 쌓기 할 때 돌멩이 최고 큰 사이즈로 몇 전짜리 써야 돼요? 60전 이하로 하되 90전으로도 가능한지는 시험시공원에서 결정한다 이렇게 돼 있죠. 예, 다짐 장비는 어떻게 하느냐? 예, 다짐 장비는 기진력이 큰 걸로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마무리 맨 대가리 위에 마무리는 솔 시멘트로 어떻게 한다고 돼 있어요? 불투 처리한다 이렇게 돼 있죠. 암버럭은 예측에 기타 재료는 중앙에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그림을 이제 크게 한 페이지 그리는 거예요. 한 페이지 그림 크게 그리고 이 암버럭에 대해서 다짐관리 기준, 품질관리 기준 이런 것만 갖다 내일름 써놓으면 이거는 그냥, 예? 금방 이건 합격하는 데 지장이 없다는 얘기지. 그렇죠? 암버럭 쌓기 품질관리 기준을 쓰면 되는 거예요. 암버럭 쌓기 품질관리 기준은 어떻게 합니까? 암버럭 쌓기 시공할 때 다짐관리 기준이 있죠? 어떻게 하는 거예요? 평판 지하 시험의 캐치를 얼마로 하고 뭐 어쩌고 이런 거 있지? 알고 있는 거? 그게 뭔가요? 한번 노트에다 써보세요, 여러분들. 보지 말고. 이게 시험지에 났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암버럭 할 때 어떻게 해요? 우리가 300mm 이하다. 그러면요, 암버럭의 사이즈가요, 30전 이하다. 그 다음에 다짐 장비가 뭐냐? 그 다음에 30에서 60전이다. 그럼 뭘로 다지냐? 그 다음에 60전에서 1m짜리다. 그럼 다짐 장비가 틀리죠? 예? <clears throat> 이거는 진동도라 몇 호전으로 다진다고 돼 있어요?
6톤? 요거 13톤? 맞나요? 네, 13톤. 그 다음에 진동도라 20톤으로 다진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다지는 장비가 틀리다고 이게. 이거만 쓰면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암 쌓기 할 때 <clears throat> 암버럭의 품질 관리 기준이 있어요. 예, 첫째는 뭐로 어떻게 합니까? 최대 입경을 얼마로 해요? 60전추로 한다. 이렇게 돼 있죠? 예. 두 번째, 다짐도 평가는 뭘로 해요? 예, 다짐도는 우리가 일반 쌓기 할 때, 우리가 보통, 노체에서 30전 다짐도는요, 다짐도는 90% 이상. 일반 쌓기에서 90%. 요거는요, 포솔 두께가 30전인 경우가, 예, 90cm 경우죠. 아, 30전인 경우고요. 예, 30전인 경우입니다. 그 다음에 포솔 두께가요, 90전인 경우에는 다짐도로 하질 않고요. 평판제하 시험에 캐치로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일반 쌓기에서 다짐 방법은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일반 쌓기가 있고요. 일반 쌓기는 어떻게 하죠? 다짐 방법을? 일반 쌓기가 있고, 일반 쌓기인 경우에 30전. 요럴 때 A 다짐 플러스 AB 다짐을 해요. 이렇게 하거든요. 요거 시방서 규정이라고요. 그 다음에 아스콘 포장에서는 평판 제하시험 KH가 있어요. 그죠? 네. 네 번째 PBT의 KH가 있는데, 요게 이거 복잡하게 쓰지 말고요. 이거 내가 아예 여기서 필기해 드릴 테니까 그대로 이건 아스콘 포장에서 침하량 1.25, 2.5. 아스콘 포장 일반 쌓기가 있고, 그 다음에 암 쌓기가 있습니다. 그죠? 암 쌓기. 요게 규정이 틀려요. 그 다음에 콘크리트 포장에서도요. 여러분들 아스콘 포장할 때 토공하고 콘크리트 포장에서 노체 부분 얘기하는 겁니다. 노체. 이것도 암 쌓기 구간이 있고, 그 다음에 일반 쌓기 구간이 있어요.
이렇게 구분이 된단 말이에요, 이게. 예, 그래서 답안지 쓰실 때 그 도표로 이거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암쌓기는 1층 다짐 후의 두께가 1층 다짐 후의 두께가 90전인 경우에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1층 다짐 후의 두께가 90전인 경우라고요. 예. 그래서 노상 부분이 아니고 1.25, 2.5. 요거는 1.25, 요거는 2.5 이렇게 돼 있어요. 요거는 1.25, 요거는 1.25 똑같고요. 일반 쌓기라는 거 뭐냐면 다짐 후의 두께가 30전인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요런 여기에서는요, 다짐 후의 두께가 30전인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다짐 후에 두께가 30전인 경우를 우리가 일반 쌓기라 그래요. 암 쌓기. 이건 90전, 요거 90전, 요거는 30전, 30전. 그래서 1.25, 2.5, 요거는 1.25, 1.25 이렇게 똑같은 거예요. 평판지하 시험에 캐치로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요거 60전, 예, 최대 입경은 60전으로 하고 일반 쌓기에서는 다짐도를 그냥 보설 두께를 30전 이렇게. 그 다음에 일반 쌓기에 30전 AB 다짐을 하고, 그 다음에 아스콘 파장인 경우하고 콘크리트 포장인 경우 틀리다 이거지. 그래서 암쌓기 구간, 암쌓기 구간. 1층 다짐 두께가 90전인 경우를 암쌓기 구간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일반 쌓기 구간에서는 30전인 경우다 이런 얘기입니다. 일반 쌓기라는 거. 일반 쌓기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이거 암쌓기라고 돼 있고, 여기 암쌓기라고 돼 있고, 일반 쌓기는 일반 쌓기도 암으로 쌓는 거예요? 토사 얘기하는 거죠? 예, 일반 쌓기란 말은 토사로다 얘기하는 건 토사? 토사로다가 노체를 시공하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일반 쌓기라는 거는. 예? 이거 틀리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시험 얘기하시잖아요. 같이 한번 들어요. 공체다마 암의 기준. 그 다음에 요거 암버럭 다짐 장비입니다. 이게. 예, 요거만 외우면 합격하는 거예요. 예. 요건 일반적인 시용주의사항이고, 요거는요, 암버럭 다짐기에 써주고, 그냥 골치 아프게 쓸 거 없어. 예? 1, 2, 3. 이렇게 쓰는 거예요. 요거 1층 다짐 두께가 3층이야. 그 다음 암버럭, 요거요. 세 번째. 암버럭의 품질관리 기준. 그래가지고 여기 있는 걸 쫙 써주는 거예요.
PBT 캐치. 요거까지 다야. <clears throat> 지금 요게 이제 반가로가 되겠지, 이렇게. 그렇죠? 예, 이렇게 딱 쓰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동글뱅이 이렇게 되면 되고. <clears throat> 이 정도만 갖다 쓰면요, 끝내주는 거예요, 아주 그냥. 6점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집에 가서 뭘 공부를 세게, 내가 지금 암버럭은 다음에 날 것 같은데요. 암버럭 쌓기, 암버럭이란 건 돌멩이를 쌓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를. 응? 다짐도를 일반 쌓기 구간에서는 다짐도로 하지만, 일반 쌓기라는 건 토사로 얘기하는 겁니다, 토사. 예. 근데, 토사 구간이 아니고 암으로 쌓는 경우는 평판지하 시험에 요걸로 한다, 이거지. 침하량, 요거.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침하량을 얘기하는 거예요, 침하량. 침하량이 몇 센치냐. 그래서 1.25mm다. 그죠? 침하량. 지지력 계수는 200, 150, 200, 100. 지지력 계수는요, 200, 150, 200. 요거 200, 150, 그 다음에 요거는 200, 100 이렇게 돼요. 이걸 갖다 우리가 뭐냐면 지지력 계수라 그래요. 지지력 계수는 200, 150, 200, 100이다. 이런 얘기예요. 응? 그래서 1.25, 2.5, 1.25, 1.25. 싸그리 다 1.25야. 공통을 보시라고요. 1.25, 1.25. 그죠? 그 다음에 요거는 200, 150, 200, 100. 이렇게 쓰는 거예요. 평판지하 시험의 KH를 얘기하는 겁니다. 지지력 계수 200, 150, 200, 100. 예. 요 K값 200, 150, 200, 100이다. 근데 요런 건 좀 외우셔야 돼요. 예. 골치 아프게 외울 거는 사실 요거 조금만 신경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암쌓기, 일반 쌓기, 암쌓기, 일반 쌓기. 그 다음에 아코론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외울 때 아코론, 따라 아코론. 아밀, 아밀이잖아요. 그죠? 예, 공통으로 아밀, 아밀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금방 외우지. 1.25 요걸 연속으로 외우시라는 얘기예요.